어, 주엘이 어디 갔지? 여기 있네. <laughs> 오잉? 주엘이 어디 갔지? 주엘이 어디 가? 어, 여기 있네. <laughs> 어? 주엘이 어디 갔지? 오잉? 여기 있네. <laughs> 오잉? 어? 주엘이가 어디 갔지? 어? 주엘이 어디 갔지? 어? 주엘아! 주엘아! 주엘이 어디 갔지? 주엘아! 어, 우리 주엘이 어디 갔지? 어? 여기 있네. <laughs> 어? 주엘이 어디 갔지? 어? 주엘이 어디 갔지? 어? 이상하다. 주엘이가 어디 갔지? 음... 어이? 여기 있네. <laughs> 어이? 주엘이가 어디 갔지? 오잉? 여기 있다. <laughs> 오잉? 오잉? 주엘이가 어디 갔지? 어? 여기 있네.